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요즘 제가 많이 생각했던 주제 중에 하나인데요. 그 덕혜옹주에 대한 이야기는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덕혜옹주에 대한 제가 가지고 있었던 견해나 그리고 덕혜옹주의 미화가 없는 덕혜옹주의 진짜 삶은 어떠했는지에 대해서 앞에 제 재생 영화 그 영상 목록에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오늘은 그 덕혜옹주의 남편이었던 소다케유키 백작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가지 일설에 의해서 또 여러가지 많이 돌아다니는 영상이나 또 지금은 많이 없어졌지만 오해가 커졌었던 덕혜옹주에 대한 학대, 그리고 덕혜옹주를 강제로 도립정신병원에 입원시켰다는 얘기까지, 이런 어떻게 보면 오늘은 덕혜옹주의 삶이 아닌 그 덕혜옹주의 곁에 있었던 소다케유키를 위한 하나의 그 변호를 위한, 그를 위한 변호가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 먼저 이 소다케유키에 대해서 짧게 이 약력을 한번 얘기해 드리자면, 소다케유키는 당시 쓰시마번 번주로서 삼십칠 대 당주였습니다. 즉 쓰시마의 주인으로서 백작의 지위에 있었고, 그 가문이 삼십칠 대째 이어온 쓰시마의 당주였고, 그가 삼십칠 대 당주였습니다. 당시 덕혜옹주와 결혼할 때는 쓰시마번의 번주의 아들이었고요. 그 다음에 당주로 다시 이어받게 되면서 당주로서 생, 생활을 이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레이타쿠 대학의 영문과 교수로도 재직했던 분입니다. 이분에 대한, 이분에 대한 것과 이분과 덕혜옹주의 겨-, 전반적인 결혼 생활에 대해서는 크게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덕혜옹주의 조현병 증상은 덕, 소다케유키와 결혼하기 전부터 있었고, 소다케유키는 그런 덕혜옹주의 조현병 증세를 알고 있으면서도, 알고 있으면서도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천구백삼십이 년 이 덕혜옹주와의 사이에서 소마사에라는 딸을 낳게 되는데요. 가지게 생겨나게 되는데요. 이 소마사에라는 일본 이름과 함께 이정혜라는 조선식 한글 이름도 지어주게 됩니다. 여기서 이정혜의 해자는 그 덕혜의 해자를 따서 이름으로 지었을 것으로 추정이 되기도 합니다. 여기 나오는 이 그림이 소 다케유키가 딸 정혜를 그렸던 모습 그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당시 그 덕혜옹주는 조현병 증세가 있었기 때문에 외부적인 활동은 많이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소 다케유키는 딸 정혜를 데리고 당시에 있었던 모든 조선 왕실 행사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이 여러가지 일설 중에 학대설이 나오게 된 이유도 여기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이 조선 왕실의 행사에 딸 정혜를 데리고 많이 참여했던 소 다케유키는 덕혜와는 조선 왕실 행사에 그렇게 많이 참여하지 않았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런 여러가지 그런 상황에서 학대와 조현병 증세 악화, 학대에 인한, 학대에 의한 조현병 증세 악화를 감추기 위한 것이 아니냐라는 당시 조선에서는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야기가 되어지고 있었고요. 이것이 천구백육십 년, 천구백육십 년대에 그 덕, 덕혜옹주가 영구 귀국을 할 때까지 이어져서 그 덕혜옹주가 귀국할 때 소 다케유키에 대한 그 덕혜옹주가 당시 정신병원에 있었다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이때 소 다케유키의 강, 다케유키가 덕혜를 강제 입원시켰다는 그런 설도 돌게 되었고, 소 다케유키가 학대에 의해서 조현병 증세가 생겨나고 더 심해지게 되었다라는 이야, 소문이 많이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 그 관련 영상에 보면 소 다케유키 백작이 소 다케유키가 곱추, 등이 굽은, 예전에 뭐 노틀담의 성당에 나오는 노틀담의 곱추를 보시면 알 수 있겠는데요. 그러니까 등에 혹이 있는 그런 곱추라고도 와전돼서 잘못되어 알려질 만큼 소 다케유키에 대한 여론과 소문은 당시에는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그럼 여기서 그 과연 소 다케유키가 덕혜옹주를 마쓰자와 도, 도립정신병원에 강제로 입원시켰냐에 대한 여러가지 앞뒤의 정황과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덕혜옹주께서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된 해는 천구백사십육 년입니다. 이전에 조선이 해방되고 그 이후에 일본에서도 여러 개혁의 바람이 불게 되면서 천구백사십오 년에 귀족제가 폐지가 되게 됩니다. 당시 삼십칠 대 스시마번 당주로서 백작의 지위에 있었던 소 다케유키는 본인이 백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귀족제 폐지에 찬성을 하게 됩니다. 귀족제 폐지에 찬성한 것은 의미 있는 선택이었지만 그 이후에 백작의 지위로 있었던 가지고 있었던 대부분의 가산이 국고로 기와, 귀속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서 가산이 굉장히 많이 기울었다고 해요. 그러면서 약 일 년간 덕혜를 곁에서 돌보다가 본인의 가산이 몰리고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이 몰리게 되자 당시 추정, 당시 상황에 영친왕 부부와 아마 어느 정도 협의를 통해 도립정신병원에 입원시킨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소 다케유키가 천구백오십오 년 영친왕 부부, 그러니까 영친왕과 이방자 여사 부부와 협의하여 덕혜옹주와 이혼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봐야 될 중요한 포인트는 그것입니다. 당시 영친왕과 영친왕 부부가 협의 이혼을, 협의 이혼을 해준 이유, 해준 것. 그렇다면 더, 당사자였던 덕혜가 아니라 영친왕 부부와 협의를 했다는 것은 당시 소 다케유키와 영친왕 부부 양자가 모두 덕혜옹주의 소재, 즉 정신병원에 있었다는 것과 덕혜의 조현병 증상을 둘, 양자 측이 다 알고 있었다고 보는 것이 옳습니다. 왜냐하면 귀국하고 나서도 쭉 이방자 여사는 덕혜옹주를 돌보면서 생활을 하시게 됐고요. 천구백삼십 년 중부터 조현병 증상이 시작된 것을 당시 영친왕 부부와 함께 살고 있었던 이방자 여사와 영친왕이 몰랐을 리 없습니다. 이 여러가지 조현병 증상을 알고 있었던 영친왕 부부가 천구백오십오 년에 소 다케유키와 협의하여 덕혜와 이혼한 것은 양자 측이 덕혜옹주의 그 정신병원에 있었다는 소재 사실과 증상을 다 알고 있었다고 보는 것이 제일 합리적인 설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천구백오십오 년에 이혼을 하시게 되는데요. 여기서도 천구백사십육 년에 도립정신병원으로 입원을 하게 되지만 그 구 년 뒤에 그 이혼을 하시게 되죠. 이런 것만 보아도 소 다케유키가 강제 입원을 시켰다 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와전된 설명이고 현실과는 거리가 먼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여러가지 상황상 소 다케유키가 덕혜를 학대했고 그 학대에 의해서 조현병이 발생했으며 그 조현병 증세의, 증세가 심해지, 심해지자 결국엔 강제로 도립정신병원에 입원시켰다라는 이런 여러가지 상황을 앞뒤 정황과 여러가지 상황을 봤을 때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보는 것이 옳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소 다케유키라는 사람의 이미지는 이 덕혜옹주께서 영구 귀국을 하던 천구백육십 년대 당시 덕혜옹주가 정신병원에 있었다라는 그 정신병원에 있었다는 사실과 이혼을 한 사실, 그리고 따, 당시에 딸 정혜가 실, 그 산속으로 들어간다는 편지만 남긴 채 행방불명된 사실, 이런 여러 가지, 그리고 가장 중요했던 반일 감정이 확산되던 시기 당시 일본인이었다는 그가 그에 대한 이미지가 좋지 않게 형성된 이 네 가지가 이 좋지 않게 형성된 이유가 아닌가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런 이미지와 소문 때문이었을까요? 천구백이십오 년 소 다케유키는 덕혜옹주를 만나기 위해 낙선재를 방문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가지 반감과 안 좋은 소문으로 둘러싸여져 있던 소 다케유키는 그 뭐 당시 뭐 덕혜옹주는 조현병 증세가 심했었기 때문에 덕혜옹주에 대한 거부가 아닌 주변인들과 낙선재 관리인 등에게 덕혜옹주와의 면회, 즉 면담이 거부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그리고 바로 일본으로 귀국하셨다고 합니다. 이 오늘 이 여러 가지 이 이야기와 상황이 이 제 방송을 보시는 많은 분들에게 어느 정도 이해가 됐는지 또 어느 정도까지 수긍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방송을 보시는 여러 사람분들의 견해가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 역사 공부를 하고 앞으로도 역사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 단면적인 것만을, 것만을 보고 왜곡된 시각을 갖지 말자라는 생각을 공부하면서 많이 갖게 되었고, 그것을 통해 소 다케유키라는 사람에 대해서 주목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본인이고 여러가지 덕혜가 당시 있었던 상황에 대한 단면적인 오해가 그를 그렇게 만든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 소 다케유키에 대한 생각을 또 한번 바꾸게 된 하나의 계기는 소 다케유키는 당시 일본 백작들이나 여러 사람들이 일기를 많이 남겼던 시대의 풍토와 다르게 일기도 하나 남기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가 남긴 것이 바로 사미시라라는 시이자 편지입니다. 이 부, 가제가, 부제가 환상 속의 아내, 환상 속의 아내를 그리워하는 노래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시 속에 그려져 있는 아내의 묘사가 조현병을 앓고 있는 덕혜옹주의 모습과 굉장히 부합되어, 부합되는 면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그런 정도로 덕혜옹주를 생각했던 사람이라면 아무래도 또 덕혜옹주와 이혼 후 다른 가정, 일본 여자와 따로 결혼을 해서 삶을 살았던 사람이 천구백칠십이 년 낙선재에 덕혜옹주를 찾았고, 또 덕혜옹주를 묘사하는 듯한 그런 시를 남긴 것은 우리가 덕혜옹주의 그 비극적인 삶, 황녀로서의 슬프고 모진 삶에 집중을 한 나머지 소 다케유키라는 삶에 대해서 오해를 하고 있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소 다케유키에 대한 제 생각과 이런 것을 통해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게 됐는데요. 앞으로도 계획된 것 외에 이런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 또 역사에 관련된 이야기, 이런 것들이 있으면 방송 영상은 꾸준히 올라올 거, 올라올 예정이고요. 월수금에 따라 나뉘어진 컨텐츠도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마치겠는데 한 십사 분 정도의 영상이 될 것 같네요. 앞으로 지금까지 많이 구독해주시는 오십이 명의 구독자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제 역사 관련된 영상이 재밌고 괜찮다고 생각이 되신다면 구독과 여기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셔서 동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보시면서 그에 대한 피드백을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면 저희가 영상을 만드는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